안녕하세요. 빌라톡톡 부동산의 장동혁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 인프라 좋은 태전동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 일전에도 안내해드렸던 현장입니다. 근데 오늘은 분양가가 사천만 원 할인 분양 중이라 다시 안내되어 나와 있습니다. 태전동은 주변에 학군도 좋고 교통도 아주 좋습니다. 삼동역까지는 자차 칠, 팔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겠고요. 버스로도 십오 분이면 이동이 가능해 경강선 이용도 아주 좋겠습니다. 주변의 인프라도 좋아서 마트, 병원, 은행 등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개통으로 서울과 접근성이 아주 좋아진 현장입니다. 한 개동 여섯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일 층은 상가 세대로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주차는 건물 앞에 세대당 한 대 이상 넉넉하게 주차할 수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외부에도 주차 공간 확보되어 있어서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네요. 공동현관 안쪽에는 계단 반층만 올라가면 엘리베이터 탑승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 편하겠습니다. 벽면에 방범용 씨씨티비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직 날씨가 덥습니다. 더운 날씨 건강 유의하시고요. 그럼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세대현관입니다. 우측에 보시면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화이트톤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네 칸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밑으로는 하단 띄움하여 풋통 설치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 보관도 좋겠고요. 중문은 블랙 프레임에 투명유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 안내해 드릴게요. 입구 바로 우측으로 중간방이 있고요. 공용욕실, 이 안쪽으로는 주방이 있고요. 좌측 앞쪽으로는 안방과 넓은 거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함께 뒤쪽에 또 다른 중간방이 있습니다. 이 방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삼백육십오에 삼백십 센티미터로 한눈에 봐도 넓어 보이는 중간방입니다. 화이트톤 실구벽지 마감으로 깔끔해 보이고요. 천장에 엘지 시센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중간방 생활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방 사이즈 굉장히 넓습니다. 성인 자녀가 생활하셔도 넉넉할 만한 사이즈의 중간방입니다. 이 중간방 앞쪽으로는 팬트리 룸이 있는데요. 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꽤 넓은 공간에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청소용품이나 창고로 활용하시기 아주 좋은 공간이겠습니다. 이제 현관 우측에 있는 또 다른 중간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중간방입니다. 삼백육십오에 이백팔십으로 이 방 역시도 굉장히 넓은 방인데요. 이 현장 중에서는 가장 작은 중간방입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으로 깔끔해 보이고요. 천장에 엘지 시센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이 방 역시 여름에 중간방 생활하기 좋겠습니다. 침대와 책상, 붙박이장 설치하셔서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은 공간이겠습니다. 이제 옆쪽에 있는 공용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된 공용욕실입니다. 바닥은 논슬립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양변기, 세면대 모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젠다이와 함께 간접등, 거울용 수납장 크게 설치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 화이트톤의 욕조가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신욕 하기에도 좋아 보이고요. 자녀들 목욕시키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코너 선반과 함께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주방을 안내해 드릴게요. 주방은 사백에 이백칠십오 센티미터로 아주 큰 주방은 아닌데요. 이 안쪽으로 히든 주방이 있어서 생활하시기에는 아주 좋겠습니다. 모던한 식탁 등 밑으로 식탁 자리 배치하시면 사 인용 또는 육 인용까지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겠습니다. 벽면 보시면 포세린 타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겠고요. 이 안쪽 주방의 전체적인 구조는 십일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리바트 제품의 정품으로 되어 있고요. 이 대면형 주방에는 삼 구 인덕션과 하치 제품의 큐브형 후드가 설치되어 있고요. 조리 공간도 꽤 넉넉해 보입니다. 상부장은 화이트 톤으로 일자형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하부장 보시면 다크 그레이 톤으로 십일자 구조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리바트 제품의 사각 와이드형 싱크 볼 굉장히 넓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수전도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양쪽에 콘센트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 전자제품 놓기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우측에 보시면은 시스템장이 설치되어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 위쪽으로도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 보시면 키 큰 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와 밥솥 배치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네요. 이제 다용도실 공간 안내해 드릴게요. 이백육십오에 백사십오 센티미터로 공간 여유롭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좀 화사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안쪽 공간에는 단차 시공되어 있습니다. 낮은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식재료 세척이나 청소하기 좋아 보이고요. 환기창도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환기 채광 아주 좋겠습니다. 볼은 나벤 제품이죠. 일 등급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세탁기와 건조기, 워시타워 두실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쪽 공간도 넓어서 수납장 짜셔도 넉넉할 만한 사이즈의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 안내드리겠습니다. 한눈에 봐도 넓어 보이는 안방입니다. 삼백구십오에 삼백칠십 센티미터로 공간 굉장히 여유롭게 나왔습니다. 그레이톤 실크 벽지 마감에 천장에 메인등과 간접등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고급스러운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거실과 안방 창호 통창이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해도 아주 잘 들어오고요. 천장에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안방 생활하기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어서 침대와 화장대만 두시고 오롯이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은 공간이겠습니다. 이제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백오십오에 이백삼십오 센티미터로 꽤 넓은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개인적으로 서재로 사용하셔도 좋을 만한 사이즈겠습니다. 기역자 구조의 시스템장 잘 설치되어 있어서 많은 옷과 짐을 보관하기 좋은 공간이겠습니다.
이쪽에 콘센트 있는 쪽에 화장대 설치하셔서 파우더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부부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부욕실도 넓고 고급스러워 보이는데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양변기와 세면대, 젠다이와 함께 화이트톤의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요. 엘이디 터치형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 아주 좋아 보이고요. 그 안쪽으로는 골드로 포인트를 준 코너 선반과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백사십오에 삼백팔십오 센티미터로 거실 공간 굉장히 여유롭게 나왔습니다. 발코니 통창은 케이씨씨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해가 아주 잘 들어오겠습니다. 천장에 엘지 시스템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거실 생활하기 아주 좋아 보이고요. 이쪽으로는 소파 자리 사 인용까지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반대로 두셔도 좋을 것 같네요. 벽면에 월 패드와 난방온도 조절기, 각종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용이 이십오 점 육 평에 실사용 면적 오십 평으로 아주 넓게 나온 오픈형 복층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복층 세대는 거실 앞에 계단이 안전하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복층은 오픈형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서 복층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최고 층고는 이 미터 십으로 성인이 서서 생활하기 아주 좋겠고요. 팔 미터 오십에 사 미터 칠십 센티미터로 복층 통으로 아주 넓게 나왔습니다. 오픈형 복층이라 계단 밑으로 거실이 보이고요. 이 안쪽 공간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이쪽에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아래 층고 낮은 쪽에는 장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앞쪽 공간도 창고로 활용하시기 좋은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 용도로 활용하기 좋은 복층 공간인데요. 작업실로 활용하셔도 좋겠고요. 아이들 놀이방이나 영화관 같은 시설 만들으셔도 아주 좋겠습니다. 이 안쪽에는 복층 화장실이 있습니다. 복층 욕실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복층 욕실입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양변기에는 비데 설치되어 있고 샤워기 일체형 세면대와 화이트톤 수납장에 거울도 설치되어 있는 층고 높은 복층 욕실입니다. 이제 복층에 설치된 발코니 통창 열고 루프탑 테라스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개방감이 좋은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안전하게 철제 펜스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 벽면에는 전기시설과 수도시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텐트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비큐 파티장이나 홈카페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은 공간이겠습니다.
경강선 삼동역까지 자차로 팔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 이용으로 버스로는 십오 분이면 이동이 가능해 강남과 분당, 판교로 이동이 용이하겠습니다. 직동 아이씨는 자차로 오 분 거리라 성남 출퇴근도 편리하겠고요. 제이 경부고속도로인 세종포천간 고속도로 진입로가 가까워서 하남 송파로도 이동이 편리하겠습니다. 인프라 좋은 태전동이 도보 삼 분 거리에 인접해 있어서 병원, 마트, 은행 등 다양한 편의시설 이용이 편리하겠고, 광남초등학교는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중고등학교는 자차 오 분 거리라 자녀들하고도 거주하기 좋겠습니다. 자세한 빌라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 참고하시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투어 예정은 유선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빌라톡톡 부동산의 장동혁 팀장이었습니다.